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두 시간 지상파 공영방송 인터뷰 썩지 않는 우유 할 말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두 시간 동안 공영방송 지상파 방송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에, 저는 할 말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에, 교주의 정책을 보고 어, 참 서민들을 위하는구나, 그리고 기득권에 대한 비판이 있구나, 정당 보조금 같은. 에, 그래서 이제 저 또한, 에, 저 또한 감동을 받았던 거죠. 네, 그런데 점점 에, 교주가 어, 본인을 신격화하는 모습들, 뭐 천의 몸에서 나왔다, 에, 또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에, 뿐만 아니라 예수의 몸을 입고 온 에, 그러한 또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건 도저히 안 된다. 에, 그리고 우리 사회에 이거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네, 라는 판단을 내렸던 부분들. 에, 그리고 이제는 이 교주가 썩지 않는 우유, 이 문제를 들고 나왔을 때, 에, 이 우유라는 측면들, 에, 또 통조림, 또 레토르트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에, 살균 멸균하고 그리고 나서는 에, 밀봉을 하게 되면은 보관 기간이 길어지는 거죠. 밀봉이라는 측면, 살균, 멸균 이런 부분들을 교묘하게 에, 교주가 활용하고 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이 우리가 위약 효과라고 그러죠. 네, 플라시보 효과를 에, 본인의 에, 이익을 위하여 에, 적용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에, 우리가 긍정적인 심리의 영향, 그래서 밥 실험에서 보면은 사랑합니다라는 라고 말한 거와 그냥 짜증나라고 계속 말을 한 밥은 에, 이 썩는 정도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건 인간의 긍정적 심리가 작용한 거지, 에, 교주의 이름과는 상관이 없는 거죠. 에, 그리고 위약 효과 같은 경우에는 교주에 대해서, 예를 들어 의사에 대해서 믿음이 없는 사람한테는 그 효과가 잘 안 나타나요. 의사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있고 의사가 예를 들어서 가짜 약임에도 불구하고 이 효과가 있다, 이렇게 해서 처방했을 때는 어, 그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네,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교주를, 교주가 계속 신격화를 시키죠. 신격화를 시켜가지고 에, 본인이 천의 몸에서 나왔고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예수의 몸을 입고 왔고 이런 식으로 신격화 작업을 하고 계속 세뇌와 공포를 유발시키다 보니 에, 신도들이 계속해서 심리 지배를 받게 되는 가스라이팅, 그리고 심리 조종 상태에 놓이게 되는 거죠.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유튜브 문제도 제가 거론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교주의 이름을 변형하여 부르거나 또는 이름을 적기만 해도 지금 유튜브 채널이 삭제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그래서 진실이 은폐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많다. 이 부분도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또 식약청, 식약청이 나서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썩지 않은 우유라든지 또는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나서서 교주의 미신성이라든지 또는 식품의약법 위반 소지가 있는 부분들 뿐만 아니라 의료법 위반 소지가 있는 그러한 영상들은 차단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교주가 어떻게 신격화를 시키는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그런 영상들을 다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처녀 몸에서 나왔다, 또 예수의 몸을 입고 왔다, 이런 부분들 예, 뿐만 아니라 어떻게 또 공포감을 조성시키는가, 자기의, 자기가 어, 사람들의 수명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한다라는 거죠. 네, 이런 발언들. 그래서 에, 저는 오늘 두 시간 동안 모든 부분들을 아주 명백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설명을 했고, 그리고 제 얼굴과 목소리를 가리지 말라. 네, 목소리 변조하지 말고 얼굴 가리지 말고 그냥 내보내주고, 그래서 우리가 불의에 당당하게 맞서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우리 국민들이. 그리고 지금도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 인터뷰 요청을 하니 어떤 분들은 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교주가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신격화시킨 부분들이 작용하고 있는 거죠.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진실인 거예요, 진실. 그리고 신은 가장 중요한 것이 도덕성, 양심, 윤리, 예, 이런 부분이에요. 인간의 존엄성. 예, 그래서 반사회적인 예, 종교, 예, 교주의 모습을 예, 보이는 예, 그러한 모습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대천사 일억, 그리고 어, 이 천국 티켓 삼백만 원, 예, 그리고 예, 뿐만 아니라 예, 이 축복 문제, 예, 결국엔 종교 상술이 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예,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이제 이 방송이 나가게 되면은 아마 에, 더더욱 국민들이 에, 교주와 썩지 않는 우유에 대해서 에, 날카로운 에, 비판 의식을 에, 가, 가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에, 교주의 이 행각들이 에, 앞으로 에, 이 썩지 않는 우유로 인해서 빚어질 그러한 다양한 문제들을 미리 우리가 예방해야 되고 사회에 경종을 울려야 된다는 부분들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진실을 외치는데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